자, 거기에서 밑에를 지금 사로 지금 붙여진 다음에 다시 떼냅니다. 그 조금 전에 붙은 딱 위로 들어 올려야죠. 딱 들어가 딱 붙입니다. 딱 들어 올립니다. 들어 올립니다. 시험시간 10분 남았습니다.
아,
예, 그렇게 돌아갑니다. 딱 앞에 완전히 융착을 해줍니다. 다 붙였습니까? 그 밑에. 예.
뭐야.
그 밖에서 딱 뜯습니다. 파이프 상단부는 가열한 흙손으로 시트의 상단부 가장자리를 눌러 녹여 틈이나 구멍 없이 밀실하게 붙인 후 철선 마감하시오 해놨습니다. 파이프 둘레 최종 보강 붙임에서 바닥 부분은 토치로 개량 아스팔트 시트의 뒷면을 균일하게 가열하여 시트의 뒷면에 붙은 개량 아스팔트를 용융시켜 붙인 후 가열한 흙손으로 붙인 시트의 가장자리 디귿자형을 눌러 녹여 틈이나 구멍 없이 밀실하게 붙이도록 합니다. 이 작업을 하지 않으면 실격 사유에 해당된다는 겁니다. 이번에 2월 25일 날 변경이 된 겁니다. 자, 시험시간 5분 남았습니다. 근데 세 번째, 확실히 세 번 이렇게 실습을 해본 게 많이 달라집니다. 그죠? 그 디귿장을 조금 전에 다 읽어드린 내용대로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
그 토치를 켰을 때 이거 먼저 작업을 하든지 하여튼 철사 먼저 가면 봅니다. 철사 먼저.
그쵸.
철사 여기 있습니다. 이 손보는 딱 시간이 모자랄 것 같습니다.
네?
손 볼 수 있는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. 좀 위로 올립니다.
이게 상단치.
예, 그 상단에서 그 정도. 그렇죠.
가위로도 잘립니다, 그거. 자, 빨리 마무리 한번 해봅니다. 자, 이거 그래도 그 가위를 한번 해보고, 자, 떨어진데 다시 확인해보고, 시간은 어느 정도 지금 대충 나오지 않습니까? 그죠? 저 전체를 돌면서 다 확인합니다. 쭉 빨리 돌면서 딱 반드시 이 작업하고 실리콘 마감 작업합니다. 자, 시험 종료되었습니다. 정말입니다.
네.
딱 반에, 그죠? 3시 반에. 저 벽시계로 딱 아까 그 20분에 출발했거든요. 그러니까 3시 반에 딱 맞춘 게 맞습니다. 이래 되면 내가 이야기한 게 맞죠? 그죠? 5분 모자랬습니다. 그죠?
네. 몇 번 정도 더 해볼까요? 더 해보면 될까요? 저 외우기를 잘해요.
그걸 갖다 아까 그 보강재를 갖다 거꾸로 붙이고 뭐 이러는데 내가 외우는 걸 잘 외워야 된다는 겁니다. 아직까지도 순서가 다 잘, 그런데 본인뿐만 아니라 누구나 마찬가지다는 겁니다. 자, 빨리 딱 마무리합니다. 자, 실리콘 됐고 빨리 마무리. 그게는 어차피 그 조금 빠지가 있는 거는 다음 작업으로서 마무리하면 되죠.
본인이 딱 생각하셨던 만큼 한 분 남았으니까 한 번 더 해봅니다.
네. 아니에요. 두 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예, 여기까지 하는데 4분 정도 오버됐습니다. 한 5분 정도 그러니까 보강재에서 아까 그 보강재 할 때 그때 중간 채점 받을 때 내가 1시간 5분 정도 지난 것 같다 이야기를 했죠.
네.
거기서 보강재까지 해서 한 15분을 단축시킵니다. 그러니까 잘 잘라야 됩니다. 그죠?
네.
수고했습니다.